위가 커서 위대한 맛잘알 바로 테이씨가 운영하는 육즙 가득한 패티와 고소한 치즈 환상적인 조합 바로 가슴 아파서 목이 메여서 뭐 맛있는 수제버거집.
아, 알지, 알지. 아, 나왔습니다. 예. 아, 이게 테이스티 버거죠?
아하.
시그니처 여기.
시그니처.
우와, 냄새!
와.
야, 비주얼 어때, 이거? 뚜따. 아, 베이컨.
오, 안에 조림.
그 다음에 토마토도 토마토 신선하고 양상추에, 그 다음에 치즈. 여기 밑에, 여기 패티가 있고. 그 번도요, 여러분.
어머, 너무 바삭바삭해.
만져보니까 번이 여기가 사람 피부 같아.
여기 바삭바삭해, 여기.
너무 부드러워.
여기 진짜 부드럽고.
그지?
번 고소한 냄새가 그냥 달콤한 냄새가 그냥.
이거 저기, 자, 먹어보자. 이렇게 눌러가지고, 아, 여기 누르자마자, 이게 육즙이 지금 내려오고 있어요. 내려오고 있어요.
이거 한 입에 잘 돼? 나 이거 잘 안 돼.
원래 이게 좀 쉽지 않아요, 사실은.
혜준아, 여기.
이거 어떻게 먹어야 돼? 난 이거 먹을 때마다 고민이야.
그래서 나이프랑 포크를 주신 게 잘라서 이제 좀 깔끔하게 드시는 경우들이 많죠.
또 안 살잖아 느낌 또 그러면.
안 살지?
우린 또 이거 아니지 또. 한 번에 끈적 한 입 끊어지.
와, 이 냄새가 정말.
야, 너 같으면 어디로 먹겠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같이.
이렇게 나온 쪽으로? 이거 나온 쪽으로?
이 비주얼 어때?
<laughs> 혹시 메롱을 하고 있는 건가요, 저한테?
예, 메론버거.
우와.
아, 역시 수제는 따뜻해. 너무.
소스 맛있고 패티도 아주 잘, 패티 굽는 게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살짝 웰던 좀 그쪽 살짝 가는 쪽으로 해갖고
패티는 뭐 말해 뭐해고 전 이 빵도 너무 고소하고 맛있어요.
빵, 이 번이 또 맛있어.
번이 너무 맛있어요.
번이 진짜 양탄자가 너무 부들부들해.
버터의 그 고소한 맛이랑.
식감이 너무 부들부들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패티는 뭐 아니 꽉 들어차 있어요. 기름이 쭉쭉 흘러요. 근데 베이컨도 그렇고 치즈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전체적으로 약간 베이스 그쪽 라인들은 좀 짭조름해요. 어쩔 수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이게 번이 딱 들어오면서 중화를 시켜주고 거기에 이 테이시의 특제 소스 있잖아.
아.
새콤달콤하게 그냥 싹 비벼줘. 이거 못 먹으면 오늘 야, 너 테이하고 이제 점점 거리가 멀어지겠는데?
<laughs> 여기 지금 단면 보시면 요 안에는 이게 육즙이 다 차 있는 거야.
아, 그리고
그러니까 바삭하게 쫙 금방 구웠고 안에가 이렇게 지금 부들부들하잖아.
역시 손으로 이렇게 막 먹는 게 제일 좋아.
아, 그럼요.
그리고 내가 그거 진짜 또 사실 수제버거 요즘에 배달이 잘 돼서 배달로 많이 먹었는데 배달해도 맛있어 맛있는데 여기 와서 먹잖아?
와구와구.
지금 저기서 시청에 바로 나왔잖아?
그런 것 같아. 맞아.
그냥 거의 사실상 무슨 경양식 거의 뭐 무슨 스테이크 요리 먹는 느낌.
맞아, 맞아. 요리 먹는 느낌이야.
자, 크라켄 옵니다. 크라켄. 아이고, 계란이, 야, 노란자 기가 막히네.
자, 아, 그렇게, 어?
아, 이건 일단 비주얼이.
이거, 야, 냄새가 다르구나.
아, 해줄라.
아, 미쳤다.
와.
이씨, 미쳤다.
누르면 그냥 터지나? 어휴!
와.
어휴! 이게.
그럼 이거는 거의 그냥 이 바닥까지 다 핥아먹는 거네.
아. 와.
얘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봐, 이거 봐, 임마!
<laughs> 아, 왜 저한테 하세요?
야.
화를 내고 싶은 건 전데 왜 저한테 화를 내세요? 이거 게살하고 엄청 많이 뭉쳐라. 패티가 두껍네요, 이거.
자, 아, 자, 이렇게 살짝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해준 씨. 그냥 크림이지 뭐.
예쁘다.
아,
다른 그냥 일반 요리 만들어도 될 정도의 해산물 맛이 말하는 동안에도 해산물 맛.
지금 나요. 야, 여기서 지금 해산물 냄새가 나.
네. 와.
아, 보세요. 밀도가. 그냥 꽉꽉 버무려가지고 그냥 땅땅하게 그냥 튀긴 거야. 너무 맛있어.
<laughs> 아, 너무 맛있겠다.
아,
얘는 진짜 따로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이거 진짜 따로 가스로 팔아도 돼. 생선가스 우리 그 소스에 찍어 먹잖아요.
네.
근데 이거 오징어 게살가스라고 해도 될 정도로 특유의 소스에 딱 찍어 먹으면 진짜 가스
오.
사실,
하나를 먹는.
오.
아, 맛있다.
난 지금 이거 빵 있잖아, 요거만 여기 비소스 이거 발라서 먹고 있거든? 이거 이렇게 먹어도 기가 막히게 맛있어.
저도 해볼게요.
스승님 이렇게 먹으면은 스승님처럼 될 수 있나요?
이렇게 계속 먹어야 한다.
알겠습니다, 스승님.
뭔가 이게 오징어 먹물은 밥도 맛있고 다 맛있더라고. 뭔가 밥에다가 오징어 먹물 집어넣어서 먹으면 되게 맛있더라고. 좀 담백하고.
아, 그럼요. 먹물은 또 몸에도 좋다 그러잖아요. 예.
아, 와. 지금 패티 안에 오징어 큰 거 씹혔어.
아, 지금 그 안에.
와.
야, 이게 진짜 안에 그냥 패티가 꽉 차 있으니까 이게 다르다 달라. 예. 딱 보기에도 두껍잖아, 패티가.